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카카오 게임즈예요. 예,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자회사가 상장한다는 뉴스로 인해서 지금 자회사 라이온 하트 스튜디오가 상장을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게 카카오게임즈의 대표작인 오딘의 개발사이기 때문에 지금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 지금 오늘 급락을 했는데요. 요거 우리 한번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소통 채널을 만들었어요. 소통 채널 어디냐면 저의 소통 채널이 여기에요. 그래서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뭐지 안 나오죠? 예. 소통하실 분들은 여기 오셔서 소통을 하시면 돼요. 홈에 오시거나 커뮤니티 오시면 저랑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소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카카오게임즈 흐름 자체를 잘 만들어 갔어요. 잘 만들어 가다가 오늘 급락을 했는데요. 요거 한번 지지선이라든지 요거 전망 이런 거 분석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거 분석을 하기 전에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경우 이 지점이 오면 굉장히 고민이 돼요. 어떤 고민이 되죠? 첫 번째, 내 여기서 매수를 했건 여기서 매수를 했건 당연히 매도의 고민이죠. 이걸 팔아야 되는지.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고민 끝에 매도라면 주가는 올라가요. 올라가죠. 또 고민 끝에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 왜 이렇게 엇박자가 나냐면 여러분들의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카카오게임즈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좋아하는 게 뭐죠? 장대 양봉입니다. 자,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그시고 여기에 절반, 여기에 절반을 그세요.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자, 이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어때요? 여기 2번에서 급등이 나오죠. 이거 같은 경우는 3번에서 반등이 나와요. 하지만 3번을 이탈하면 주가 자체는 급락으로 가요. 하락으로. 그래서 주가 올라갔다 내려갔을 때 이 위치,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다 그러면 추세를 좀 보셔도 돼요. 추세를 보면서 좀 지켜보셔도 되고, 만약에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다른 종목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카카오게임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에서 지금 기준이 되는 부분 우선은 이거예요.
이거 여기죠. 여기는 올라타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종목은 또 여기서부터 이게 하나의 봉이죠. 이 가격대가 정말 중요하네요. 얼마대죠? 이 가격대가 71,000원대. 71,000원대가 좀 중요한 가격대 같아요. 그럼 이거를 우리 주봉에 긋습니다. <clears throat> 71,000원을 주봉에 이렇게 그세요. 이렇게 그으면 이 부분이죠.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 뭐 기본적으로 여기는 이 부분이죠. 대략적인 이 부분 또 지지를 해줬으면 좋은 흐름이죠. 자, 그러면 예, 63,500원과 71,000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63,500원과 71,000원을 그세요. 이렇게 걷습니다. 이렇게 그으시면 결국은 이 종목의 여기에요. 여기를 지지하느냐 안 하느냐. 여기서 더 빠지게 되면 이 종목 같은 건 여기까지도 열어 놓으셔야 돼요. 그렇죠? 상승 초입에 이 구간까지도 열어 놓으셔야 되니까요. 그냥 크게 여기까지 열어 놓으세요. 마음 편하게 여러분들. 이거 단기로 매매하시고 그럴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기까지 열어놓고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요즘 여러분께 방송을 드릴 때 21선을 놓고, 잠깐만요. 녹음만 되는지 확인을 할게요. 아, 잘 되네요. 가끔 이 목소리가 녹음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자, 요즘 방송을 드릴 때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여러분들께. 자, 21선은 굉장히 좋은 선이죠. 예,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 중단기 추세를 보여줘요. 그래서 이게 상승 추세에서는 반등도 잘 나와요. 눌림에서. 이렇게. 그렇죠. 하지만 하락 추세는 어때요? 전혀 반등 다음 반등이 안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1번, 2번, 3번 위치에 있고 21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라면 예, 좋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7, 80%는 거의 반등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종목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항상 21선이 상승 추세에서 매매하시고 하락 추세에서 매매하지 마세요. 이것만 좀 습관만 잘 기르셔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 예, 몰라보게 달라지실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이제 악재가 나온 거죠. 그런 거잖아요. LG화학이 LG 2차전지 분사했다는 그런 뉴스랑 어떻게 보면 뭐 비교가 되나요? 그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LG전자, 이 카카오게임즈 같은 게 왜 오늘 하락을 했냐면, 이 오딘, 저는 잘 몰라요. 오딘이 어떤 게임인지 모르는데 이 게임을 만든 회사가 상장을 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결국 급락을 한 건데, 결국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다려 봐야죠. 하락이 멈추는 걸 기다려야 돼요. 자, 그럼 우리가 하락이 멈추는 걸 어떻게 아냐면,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음봉이 계속 나오겠죠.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락의 크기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아지면서 중간에 때로는 뭐 양봉도 나오고, 이거 결국은 뭐다? 이런 흐름을 나와줘야 돼요. 아래 꼬리도 이렇게 나와주고, 그러면서 결국은 뭐다? 이동평균선이 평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이동평균선이 내려갈 거 아니에요. 이런 평행이 나와야 되는. 그러면 이 구간을 지금 여기서 만들어 줄 거냐 여기서 만들어 줄 거냐는 아무도 모르죠. 기다려 봐야죠 뭐. 예. 첫 번째. 자, 두 번째 뭘까요? 첫 번째는 우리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된다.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어야 돼요. 횡보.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만들거나 여기서 횡보를 만들어야 돼요. 세 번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동평균선이 횡보로 와야 돼요. 네 번째, 이동평균 상승 추세로 와야 돼요. 상승 추세로 가려면 어느 정도 횡보가 오고, 그 다음에 제가 보기에 여기서 매물대 체크 한번 합니다. 윗꼬리로. 윗꼬리가 나왔을 때가 비로소 거의 바닥과 반등에 오는 시점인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종목은 수급주기 때문에 수급의 흐름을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 수급만 볼게요. 지표 추가해서 개인, 또 외국인, 그 다음에 기관 이렇게 있죠. 우리의 대표적인 수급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한번 이걸 올려볼게요. 개인, 좀 굵게 해서 올려요. 이렇게 올리고, 외국인은 빨간색 이렇게 올리고, 그쵸? 기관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려요. 이렇게 올려주면 되죠. 자, 결국은 이 수급 자체가 보시면 다 내려가고 있잖아요. 개인은 최근에 보면 개인은 올라가고, 그쵸? 기관 빠지고 외국인 빠지고, 그럼 이 수급이 다시 바뀌는 흐름이 나올 때야 비로소 제가 보기엔 예, 21선도 상승 추세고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하락이 멈추는 걸 기다립시다. 우리 기다리고 제가 반등 포인트가 나올 때 그때 한번 방송을 드려서 한 번 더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예, 지금 당장은 섣불리 접근하지 마시고 큰 그림에서 봐도 여기가 이탈을 하게 되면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하락이 진정되는 걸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카카오게임즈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